오늘은 종교개혁 오백칠 주년이 되는 종교개혁 기념주일이 되겠습니다. 지난 천구백, 천오백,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그 성당 정문에다가 반박문 아흔다섯 가지를 조목조목 적어서 구카톨릭이 무엇이 반성경적이고 잘못되어졌는지, 부패가 무엇인지를 낱낱이 조항을 내걸었던 것이죠. 이것은 그야말로 종교개혁을 통해서 그야말로 거대한 그런 집권 세력에 대항하는 선전포고와도 같았던 것입니다. 결국은 마틴 루터는 붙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어려움을 당하면서 한 번은 신문관에게 이렇게 너는 계속해서 이 반박문의 내용들을 고집할 것이냐, 계속 주장할 것이냐 라고 묻는 신문관에게 그는 담대히 이렇게 말한 겁니다. 나는 성경의 증거와 명백한 이성에 비추어 교황과 공의회의 권위를 인정할 수 없습니다. 나는 양심은, 나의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나는 결단코 이 내용을 하나도 취소할 수 없습니다. 죽음을 각오한 고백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종교개혁은 하나님 말씀에 생명을 걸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의 피로 시작된 거고 그 사람들의 계속된 삶으로 결국은 개혁이 완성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또다시 새로운 종교개혁이 필요한 시대인 것입니다. 오직 성경을 절대 진리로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속화된 시대 가운데 세속화 흐름에 그야말로 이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다시 우리가 무장해서 맞서고 다시금 이렇게 일어나야 할 제이의 종교개혁의 시기가 우리 가운데 요구된다, 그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반성경적인 시대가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지난 여름 파리올림픽 때 개막식에서 여러분 여장을 한 남자들, 그래서 트랜스젠더들이 말이죠, 이런저런 그런 공연하는 장면들, 또 예수님의 최후 만찬에 대해서 그야말로 조롱하는 그런 패러디를 그렇게 내보내면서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습니까? 왜 이런 일이 올림픽 개막식 가운데 드러납니까? 오늘날의 기독교가 그만큼 전 세계에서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단적인 모습입니다. 올림픽에서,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유도 세계 챔피언이었던 세르비아의 선수 네마냐 마이도프라고 하는 선수가 경기장에 입장하면서, 입장하면서 십자가를 표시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그는 오 개월간 출전 자격 정지 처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은 개막식 때 환호를 받으면서 예수님을 높이는 신앙은 자격정지 처분을 받는 것이 오늘 우리 기독교가 직면한 현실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목소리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목소리는 들불처럼 온 세상을 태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무시를 당하는 것을 넘어서서 차별을 받는 시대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거대한 세속주의 물결에 이 폭풍처럼 몰려오는 이 시대 가운데 가장 강력한 세속화의 폭풍은 바로 이 젠더 이슈입니다. 미국 뉴욕주는 성을 구분할 때 이미 이제는 서른한 개, 공식적으로 성은 서른한 개가 존재한다, 이렇게 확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성을 선택할 수 있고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침에는 여자가 됐다가 오후에는 남자가 되고, 심지어 자기가 원하면 동물의 성을 가질 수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미국의 어느 공립학교에서는 한 아이가 교실에서 변을 막 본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고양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아무데나 말이죠, 변을 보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행동에 대해서 어떤 교사도 제대로 훈육할 수 없는 것이 오늘의 현실인 것입니다. 이건 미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른 나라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제 한국도 이제는 동성결혼을 인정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그래서 차별금지법을 합법화하려는 목소리가 점점 더 커져가고 있는 겁니다. 지난 칠월 십팔일 날 대법원에서 동성 커플에게, 동성 커플에게도 건강보험 피부양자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자격을 인정해준 그 판결이 결국은 이제는 동성혼이, 이제는 동성끼리의 결혼이 법제화가 되는 것이 우리나라도 초읽기에 들어갔다라고 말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과 같이 이렇게 왜곡된 시대 가운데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까? 오늘 우리는 다음 세대 가운데 뭐라고 교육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 본문이 알려주는 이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도 죽기를 각오하고 등장한 사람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들을 통해서 우리는 교훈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바벨론의 그 포로로 된 신세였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왕의 호의 가운데 나름대로 평탄한 삶을 살았어요. 나름대로 고위 관직에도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들 가운데 고난의 바람이 불기 시작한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커다란 금신상을 만들었어요. 너비가 삼 미터 되는, 높이가 삼십 미터 되는 어마어마한 금신상을 만들고, 그리고 모든 그 관리들, 모든 대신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 궁중 음악을 다 동원해서, 악기를 동원해서 음악을 하게 하고 왕이 명령하는 것이죠. 이제 모든 모든 관리들은 다 이 금신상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라. 누구든지 절을 하지 않는 자가 있다면 그는 내 명을 어긴 것을 간주하고 풀무불에 집어던지겠다. 다들 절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금신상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하는데 오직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존재에게도 절을 할 수 없다라는 신앙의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버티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신앙의 절개를 지키면 뭐가 따라옵니까? 핍박이 따라오죠. 고난이 따라오죠. 결국 그들은 참소를 당했습니다. 왕이 사실을 듣고 분노하죠. 그래서 왕이 그들을 붙잡아다가 따지는 것입니다. 너희들을 포로된 주제에 높은 관직까지 주어졌고 너희들의 충정에 대해 그동안에 좋게 인식하고 있었는데 너희가 내 말을 거역했단 말이야. 그러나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음악이 울려질 때 너희들이 절만 하면 내가 너희 생명을 살려주겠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 가운데 누구도 풀무불에서 건져낼 자가 없을 것이다. 여러분, 이건 절체절명이에요. 왕의 명령 앞에서 죽느냐 사느냐 갈림길입니다. 이때 세 사람은 이렇게 확고히 대답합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우리는 그대로 이 신앙을 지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우상 앞에 절하는 것을 절대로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죽음을 각오하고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그럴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그까짓 게 뭐라고, 신상 앞에 절 한번 하는 게 뭐라고, 한 번 하고 계속 신앙생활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그렇게까지 굳이 그렇게 해야 되냐 말이죠. 적당히 타협할 것이지 말이죠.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타협이란 단어가 사람들에게는 대단히 지혜로운지 모릅니다. 대단히 그것이 말이죠, 세상을 사는 나름대로의 처세술이라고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독교가 만일에 기독교가 유일신이라고 하는, 하나님만이 유일하다라고 하는, 절대라고 하는, 하나님만이 절대 신앙이라고 하는 이 유일 절대, 여러분, 기독교가 이것을 빼버리면 정말 기독교만큼 정말 좋은 이미지의 종교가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다른 사람을 나처럼, 내 몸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해라, 누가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까지 내어주라, 이런 식의 최고의 윤리와 최고의 도덕과 최고의 철학이 담겨진 세상의 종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닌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리를 내려놓는 순간, 타협이라고 하는 안락의자에 앉아있는 순간, 우리 모든 것이 다 잠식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기독교 저자인 토저 목사님은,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적당히 타협하며 편하게 살고 싶습니까? 하나님은 그 편한 길을 철저히 반대하십니다. 오늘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적당히 그냥 타협하며 그렇게 세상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은 그 편한 길을 우리 가운데 절대 원하지 않은. 그러므로 여러분들이여 세상과 불화하십시오. 세상과 불화하십시오. 겁먹지 말고 당당히 맞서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이여 무릎을 꿇고 세상을 흉내내지 마십시오 라고 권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타협이 좋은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게 잘 지내는 것이 좋은 것 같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의 진리를 다 빼앗기고 다 잃어버리면서 그렇게 내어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싸울 때는 싸워야 하는 것이고, 그럴 때 그러므로 불화할 때는 불화한 것이고, 결단코 여러분 무릎을 꿇고 그렇게 흉내내며 살아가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안타깝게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동성애자들은요 거리로 나옵니다. 반기독교 세력들은요 당당하게 외쳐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독교는 잠잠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는 조용하게 그냥 세간을 지켜보는 시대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교회도 기독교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시대 정신에 대해서는, 성경을 대적하는 이 시대 정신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우리 나서야 하는 것이어야 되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외쳐야 되는 것이고, 때로는 충돌이 일어날지라도 진리를 우리가 왜곡하지 아니하고, 진리를 우리가 그렇게 포기치 아니하고, 때로는 교회가 조롱을 받지만, 때로는 믿는 자들이 그렇게 비난을 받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감당할 만한 용기를 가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속한 예장 합동 측을 비롯해서 한국교회 대부분의 교단들이 오늘 이 십이 칠 연합예배 및 큰 기도에 참석을 다 결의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교회가 얼마나 사분오열 됐습니까? 얼마나 교회가 하나 되는 게 어렵습니까? 예? 교단들은 어찌 그렇게 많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했던 게 뭡니까? 한국교회 가운데 분열의 영이 물러가고 한국교회가 하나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왔는데, 하나님이 이때에 이와 같은 이슈를 우리 가운데 주셔서 오늘 우리가 교회가 하나 되게 하고, 여러분이 교인들이 하나 되게 한 이유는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물러설 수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것은 영적인 위기요 무너져가는 한국의 사회를 바라보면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참을 수 없기에 이제는 세상을 향하여 말할 수 있어야 한다, 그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엎드려서 기도하는 것이 다 하지 왜 굳이 그렇게 거리로 나가야 하느냐? 왜 굳이 그렇게 광장에 모여서 그렇게 예배를 주일날 드려야 하느냐? 그건 잘못된 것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무시해서 그런 것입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뭔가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까? 여러분요, 다음 세대들이 진정한 예배가 회복되기 위해서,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하기 위해서, 그 예배를 온전히 지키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그렇게 모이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이 대한민국이 그야말로 이제는 우리가 가정이 그렇게 건강한 가정으로, 그렇게 사회가 나라가 그렇게 건강하고 거룩한 그런 사회와 가정으로 만들어져 가는 일 가운데 오늘 우리가 힘들어도 어려워도 그곳에 모여서 그렇게 함께 찬양하며 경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그러므로 풀무불에서도 건져주시는 하나님, 풀무불의 그 고난 중에서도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신앙을 가진 모든 한국교회 성도들이 오늘 우리가 함께 모이든지 아니면 있는 자리 모든 자리에 흩어진 자리에서 동일한 마음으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의 후세들을 위해서 눈물로 절규하며 기도에 동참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하나님이여, 자랑스러운 내 나라 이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들 우리 청소년 청년들 가운데 거룩한 창대한 꿈을 꾸어나가도록 하나님 가정이 견고하게 도와주시고 가정마다 건강하게 기쁨의 강물들이 흘러넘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남자와 여성의 그 고결함들이 이 땅 가운데 지켜지게 도와주옵소서. 한국 교회가 다시금 성경의 진리 가운데 주여 굳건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모이든지 있는 자리 자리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하늘의 보좌에서 주님께서 일어나셔서 우리의 손, 든 손들마다 다 붙잡아 주시고 오늘 우리 가운데 그야말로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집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오늘 우리가 있는 자리 자리마다 영적인 미스바 광장이 영적인 회복의 길갈이 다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무불에라도 집어 던져질 그 각오를 하고서 그렇게 신앙의 고백을 지켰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그렇게 말이죠, 힘없이 그렇게 한 줌의 재로 변해버렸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풀무불 속에서도 세 사람이 그대로 있고, 세 사람뿐만 아니라 또 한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 혹은 예수 그리스도, 그 한 사람이 같이 함께 풀무불 속에서 거니는 것을 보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삼 장 삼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악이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여러분요, 지금 에? 이 풀무불의 신앙으로 고백한 이 세 사람의 친구 앞에서 그렇게 교만했던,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았던 이, 이 느부갓네살 왕이 바뀌었어요. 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이요. 이 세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서 말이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계시다, 이렇게 신앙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말해요. 삼 장 이십팔 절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어기고 그 하나님 밖에는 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않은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이 저들을 풀무불에서 건져 구원해 내셨도다 말이죠. 하나님을 높이고 있어요. 자기 교만 가운데 빠져 있었던, 우상 숭배에 빠졌던 이 느부갓네살, 세상을 호령했었던 그 세상 왕이 그 풀무불의 신앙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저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타협하고 물러나고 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렇게 살아가는 한 계속해서 교회는 욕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기독교는 그렇게 손가락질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리는 살아있고 그 진리는 끝까지 영원히 변치 않다라는 그런 신앙의 고백 가운데 설 때에 오히려 세상은 오늘 교회를, 성도를 두려워하며 또 다시 보게 되어지며 그 절대적인 신앙 가운데 자신들도 찬송의 자리로 하나둘씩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오늘 이 십이 칠 연합집회는 너무나 중요한 집회입니다. 훗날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우리 자녀들 세대가 그렇게 물어볼지 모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십 년 전에, 오십 년 전에 칠사, 여의도 엑스프로 칠사, 그걸 다 선배들에게 말만 들었죠. 네, 그 광경들을 화면으로만 보았죠. 기사로만 보았죠. 안타까움이 있어요. 야, 난 그땐 정말 어린 나이였지만 누군가 나를 그 자리에 데려가 주었더라면 내 평생에 그 백만 명이 모였던 엑스플로 그 광장에 그 여의도의 그 수많은 인파 가운데 그 자리에 내가 그 역사의 한복판에 내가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죠. 여러분요, 시간들이 지나서 어쩌면 우리의 자녀들 세대가 어머니 아버지에게 그렇게 물어볼지 몰라요. 이 나라를 무너뜨릴 그 차별금지법이 성행하고 그렇게 일어날 때 아버지 어머니는 뭐 하셨나요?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그야말로 인간의 그 고귀한 그 꿈들을 다 잃어버린 채 방황할 때에 아버지 어머니는 뭐 하셨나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류의 근본을 흔드는 그런 사상들이 거대한 파도처럼 그렇게 밀려오던 그때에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하셨나요? 그 옛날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칠일 한국교회가 역사의 어둠을 떨치고 하나님 앞에 모였던 그날, 교단들마다 교회들마다 다 한자리에서 복음을 위해서 일어났던 그날 아버지 어머니 뭐 하셨나요? 경상남도 거제에서 버스를 타고 서울 광장으로 모이던 그날, 전라남도 완도에서 배를 타고 기차에 몸을 싣고 서울역으로 모여들던 그날, 구부러진 허리에 지팡이를 짚고 기도하러 오신 할아버지, 나 한 사람이라도 손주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리라, 눈물을 흘리리라, 그렇게 산골짜기에서 바닷가에서 달려오신 백발의 할머니들, 내 자녀만큼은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물려주리라고 그렇게 갓난아기를 가슴에 품고 광장에 모여든 그 부부들이 모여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 민족 살려달라고, 이 나라 한국교회 다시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던 그날 아버지 어머니는 뭐 하셨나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은 그날 뭐 하셨나요? 라고 물을 때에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날에 오늘 내가 그렇게 시청 앞 광장에 가서, 그렇게 내가 광화문 광장에 가서 그렇게 그 자리에 내가 함께 엎드려 기도했다. 아니, 내가 부득불 그 자리에 갈 수는 없었으나, 그러나 내가 교회당에 엎드려서, 내가 그날 내가 있는 집안에서 엎드려서 내가 있는 자리가 차디찬 그 아스팔트 바닥이라 생각하고 나도 나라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자녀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내가 그날 내가 하루 종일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한 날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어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 드리고서 기도하실 때에 전국 각지에서 우리 모여드는 모든 한국교회 성도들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한 교회 한 교회 모든 사람들마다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영광되는 이 연합집회 큰 기도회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한국교회가 한번 크게 회개하고 돌아서며 우리의 갈 길을 다시 한번 각인하는 그런 믿음의 결단의 오후 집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도 내가 그 현장에 있든지 아니면 내가 교회당에 있든지 내 가정에 있든지 어느 자리에 있든지 내가 오늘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내가 이 집회에 온 마음을 다해 함께 참여해서 하나님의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풀무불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놀라운 역사, 하나님 이 땅의 모든 정치자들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교회의 뜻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는 그런 축복의 날이 주여 되길 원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함께 찬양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